유튜브 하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소박한TV입니다. 아, 또 오늘 밭에 와보니까 도라지 꽃이 제법 많이 폈어요. 이렇게 많이 폈고, 야, 이쪽에도 보이고, 또 밑에도 보이고, 또 이거 크네. 꽃이 많이 컸습니다. 아, 며칠 사이에 이게 참 보니까 대단하네요. 저기도 보네. 꽃이 많이 폈습니다. 아, 얘는 크네. 얘는 크고, 밑에 이렇게 보시면은, 아유, 씨가 떨어져 가지고 엄청나게 많이 올라오고 있어요. 이건 도라지에 관심이 많기 때문에 뭐 도라지에 잘 되면 됩니다. 밑에도 보면은 많이 올라오고 있어요. 아, 그동안 고추도 안 좋아가지고 잘 안 보이더랬는데 고추도 이제 막 많이 올라오기 시작합니다. 어이구, 밑에 크네. 고추도 많이 올라오고 있고 좀 달리기 시작합니다. 어우, 또 뭐 여러 개가 보이긴 합니다. 이쪽도 그렇고 이쪽에도 많이 달리고, 뭐 달리겠지 뭐. <laughs> 상추도 오랜만에 오니까 많이 자랐습니다. 조금 뭐 수확해 갑니다. 먹을 만큼만 이렇게 수확해 가니까. 야, 상추도 많이 자랐어요. 아유, 그리고 이 방울토마토 보니까, 야, 지금 상당히 올라오네. 이제 위도 이제 많이 자라고 있고, 이제 시간이 시간인 만큼 이제 가장 많이 달릴 때가 아닌가 이렇게 봅니다. 저기도 보니까 빨갛게 이렇게 돼 있고, 밑에도 빨갛고, 이거 보면은 야, 이렇게 잘 올라옵니다. 이렇게 올라 있고, 위에도 이렇게 달리고 있습니다. 아, 너무 많이 자라가지고 위에를 끊어줬는데 확실히 손을 치다 보니까 더 좋은 것 같아요. 아, 이렇게 자라고 있고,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수박도 보니까 잘 올라오고 있고 꽃도 막 엄청나게 많이 피기 시작합니다. 어? 이게 뭐야? 뭘 달리는 거야? <laughs> 먼저 번 줄은 없었는데. 아, 이거 수박은 안 달릴 줄 알았더니 수박이 달리네. 그래도 수박 모양은 나죠. 이야, 또 하나가 달려 있습니다. 이쪽에도 보니까 아침에 풀을 뽑다 보니까 깜짝 놀랐어요. 참외가 어휴, 하나 달려 있어요. 이야, 안 달릴 줄 알았더니 그래도 달리고 있네요. 이야, 참. 밑에도 보니까 조그만한 게 하나 달려 있고요. 이야, 신기합니다, 이거. 야. 그리고 뭐, 이 호박은, 이야, 엄청나게 뻗어나갑니다. 꽃도 군데군데 피고, 이 호박도 달렸나 안 달렸나 한번 잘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열무도 이제 많이 이제 커가지고 좀 있으면 이제 솎아 먹을 때가 된 것 같아요. 열무도 이제 많이 자랐습니다. 쭉 하다 보면 열무도 많이 자랐고, 먼저 케일이, 여기 케일인데 케일이 벌레가 많이 먹었었는데 약을 좀 쳐주니까 조금 낫습니다. 조금 낫고, 아따, 요 고수의 꽃이 무슨 안개꽃처럼 이렇게 잘 피어 있습니다. 이제 막 아침 해가 이제 막 뜨려고 이제 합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촬영하겠고요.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